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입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내에 주차되어 있던 차량을 들이박은 후 그대로 현장에서 이탈한 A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경찰은 주차장 뺑소니 신고가 접수된 지 이십 분 만에 사고 현장 인근에서 A씨를 검거하였습니다. A씨는 사고가 난 것을 인지하고 있음에도 도주의 선택을 하였고 경찰은 동종 범죄 이력이 있는 A씨를 구속하여 조사할 방침이라 밝혔습니다. 오늘 이와 관련하여 교통사고 후 도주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많은 사람들이 자동차를 소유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명 중 한 명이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다 할 정도인데요. 차량 수가 많이 증가하게 되면서 주차난을 일으키기도 하며 서로 주차를 하다 보니 이중, 삼중으로 주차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하여 이 과정에서 타인의 차량과 접촉사고를 내는 사례들도 있습니다. 주차장 내에서 발생한 사고라 할지라도 사고 유발자는 피해자에게 적절한 수습과 보상을 해야 합니다. 조치를 하지 않고 사고 현장에서 도주하였다면 주차장 뺑소니 혐의를 받게 됩니다. 도로교통법 제오십사 조에 따르면 자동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으로 사람을 사상하거나 물건을 손괴한 때에는 그 차 또는 노면전차의 운전자는 즉시 정차하여 사상자를 구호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해야 하며 피해자에게 인적사항을 알려주어야 한다 명시하고 있습니다. 인적사항은 이름이나 전화번호, 주소 등이 있으며 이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치를 하지 않았다면 특가법에 의거하여 도주 차량 운전자를 처벌하게 됩니다. 법령을 살펴보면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한 후 도주하거나 도주를 한 뒤에 피해자가 사망을 하였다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해지며 사고 운전자가 피해자를 사고 장소에서부터 옮겨 유기한 뒤 도주하여 피해자가 목숨을 잃었다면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을 선고받게 됩니다. 또한 피해자에게 상해를 입혔다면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사고를 입은 이를 해당 장소에서부터 옮겨 유기해 도주하였다면 벌금형이 아닌 최소 삼 년 이상의 실형에 놓이게 됩니다. 덧붙여 도로교통법 제백사십팔 조 교통사고 발생 시 조치를 하지 않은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실형이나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게 됩니다. 이때 피해자에게 인적사항을 제공하지 아니한 사람은 제외하게 됩니다. 간혹 주차장 뺑소니에 대하여 보험에 가입되어 있으면 큰 문제가 없을 것이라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의하면 운전을 하다가 타인을 상해한 경우에도 피해자와 합의를 하거나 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고를 내고도 그 책임을 다하지 않았다면 보험 가입 유무와 무관하게 형사처벌로 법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또한 고의성이 인정된다면 도주 및 증거인멸의 이유로 구속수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경찰 수사 및 법정 재판 시 더욱 대응하기가 어려워지므로 빠르게 사안에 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차장 뺑소니로 기소유예 처분 받은 사례. 사건 당일 의뢰인은 급한 용무가 있어 서둘러 차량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급하게 차를 몰고 나가던 중 주차장 입구 구석에 세워져 있던 오토바이를 접촉해 넘어뜨리게 되었는데요.
차에서 하차하여 오토바이를 살펴보았으나 큰 충격이 없는 것으로 보였던 의뢰인은 다급한 마음에 현장에 본인의 명함을 둔 채 약속 장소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그러나 피해 차량의 차주는 명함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 그 명함이 사고를 낸 사람의 것인지 알기 어려웠으면 제대로 대처하지 않고 도주했다 판단하여 의뢰인을 주차장 뺑소니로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한순간에 형사사건 피의자로 지목받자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여 상담을 하였고 곧바로 선임하였습니다. 소송 대리인은 사건을 다시 훑어보며 법리를 검토해 보았습니다. 그 후 의뢰인에게 적용될 수 있는 최대한의 양형자료를 수집하였습니다. 의뢰인이 면허증을 취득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운전에 미숙한 부분이 있는 점, 길지 않은 운전 경력을 가지고 있으나 교통법규를 위반한 사실이 없는 점, 피해 사실을 인지하고 차량에서 하차하여 본인 나름대로의 조치를 취한 점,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깊게 반성하고 있는 점, 피해자에게 직접 사과의 의사를 전달하고 원만하게 합의를 이룬 점, 손괴한 것에 대하여 충분한 보상을 이룬 점 등의 사유를 들어 선처를 호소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검찰은 본 법률 대리인의 주장을 받아들여 의뢰인에게 기소유예 처분을 내려주었습니다. 이번 사례의 경우 의뢰인에게 적용될 수 있는 양형자료를 최대한으로 수집하여 기소유예를 받을 수 있었던 사건입니다. 이처럼 주차장 뺑소니 피해자로 충족되는 부분이 존재하고 있다면 필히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이 잘못의 원인을 제공하였음에도 도주까지 하는 것은 가벼운 사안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법조인과 함께 감형 받아볼 수 있는 요소들이 있는지 파악해보아야 합니다. 또한 합의 진행 및 법률 절차를 앞두고 있다면 형사 변호인과 면담을 충분하게 나눈 후 신중하게 결정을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법무법인 성지파트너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